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이 과정이 어느 정도인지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이게 곡이 좀 좋잖아요. 위로라는 곡이.
네.
네, 그쵸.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 있나요?
저요.
아, 그죠. 저번에 또, 네? 아, 네.
아니, 이미 머리는 갈 대로 갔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죠. 제가 너무 흔들어 제껴가지고. 아, 이게 위로 받는다는 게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좀 쉬운 일일 수도 있잖아요. 뭐 누군가 또 위로해주고 위로받고 하는 일이 뭐 어제 무슨 일 있었어?
네.
뭐 어제 어땠어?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쉬운 일일 수 있고, 그런데 그거를 되게 자기 일처럼 생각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가 진짜로 되게 어설프게 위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위로라고 조금 느꼈던 계기가 이 가사에 들어있는데, 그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라는 가사가 있어요. 근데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세상에서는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저는 왼쪽 면이랑 오른쪽 면의 얼굴이 되게 다르게 생겼어요. 근데 사람들은 오른쪽 면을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밖에 나가면 자연스럽게 뭔가 오른쪽 면을 부각하고 싶겠죠. 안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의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를 정말 사랑하는 그 사람은 제 왼쪽 면이 좋다고 해주는 거죠. 그러면 뭔가 그 사람에게 저는 진짜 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 후렴은 나의 어제에도 그 사람이 있고 나의 오늘도 그 사람이 있고 나의 내일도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정말 그 사람으로만 가득한 거죠. 되게 뭔가 뜨겁고 열정적인 가사라고 느꼈어요. 뭐 여러분들도 뭐 그런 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우리 사랑 안 해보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있을 수 있어요. 네, 잘못된 건 아니에요.
짝사랑 포함이에요.
네, 그렇죠. 네, 뭐 사랑해보신 분들 다 뭐 아시겠지만 그거 받는 기분 되게 좋잖아요.
여튼 뭐 그렇습니다. 위로받는다는 거, 이 노래로 위로받아서 저는 기분이 되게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들의 다른 면을, 여러분들만 볼 수 있는 면을 사랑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을 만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불러볼 건데, 네, 마이크에 리버브가 없네요. 거기 이펙트라고 돼 있는 채널을 한번 on 눌러줄까요? 아, 네, 제가 할게요. 아, 네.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못 먹었습니다, 제가. 아, 하드한 조건이네요. 네, 역시 선생이라면 이 정도 해낼 수 있어야겠죠? 네. 네, 굉장히 하드한 조건이네요.
이거 경험담이에요?
네?
나도 알아. 알았었지.
네, 그래서 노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위로 받으실 수 있는 분이 되거나 위로 받으실 수 있는 분이고 충분히 위로 받을 수 있게끔 또 좋은 분 만나시기 바라겠고, 노래를 통해서 또 좋은 이야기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권진아의 위로 들려드릴게요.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맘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엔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엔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엔 그대가 있다.
그대 나의 미래다. 나와 걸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를 웃게 하고 나를 쉬게 한다. 곁에 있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엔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엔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엔 그대가 있다. 그대 나의 미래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튼 뭐, 근데 노래랑 이야기가 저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노래를 그래도 좀 오래 했거든요. 음악을 한 시간이 좀 오래됐는데, 한 시간에 비해서 막 실력이 막 엄청 좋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뭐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줄만 했다니까 다행이네요. 여튼 황구 씨가 방금 말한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막 잘했다 못했다를 좀 떠나서 들어줄만 했다, 그 이야기가 들렸다라는 사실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뭐 이렇게 다르게 노래하실 때도 스토리를 담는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은 조금 더 다채롭게 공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 짧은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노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는 또 일요일에 모임이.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